마무리. 호출 스택 저희 배웠고 이벤트 루프 배웠고, 이거 두 개가 중요해서 사실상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호출 스택과 이벤트 루프 이것만 그냥 분석을 하시고, 셀프 체크 몇 초 걸렸는지 확인하기, 그리고 또한 최대 20장까지 카드를 만들 수 있게 수정하기, 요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오늘 강좌. 네, 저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고 그냥 호출 스택 이벤트 루프만 다 알아가면 그걸로 그냥 끝입니다. 호출 스택과 이벤트 루프만 알아가자. 그래서 일단 그래도 확인해야죠. 최대 20장까지 카드, 사용자가 카드 몇 장 할 수 있게, 사용자가 카드 몇 장 선택할지 만들 수 있게 입력을 받고 얼마나 걸렸는지 표시. 입력받는 거 일단 가장 간단한 거 프롬프트. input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프롬프트로 할게요. input으로 만드셔도 돼요. input에서 버튼 클릭하거나 submit 그걸로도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프롬프트에서. 다음 방송 시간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 이제 지뢰찾기 만들어요. 지뢰찾기 만들면서 재귀 할 거고, 재귀할 때 그 호출 스택 안 터지게 하는 방법. 호출 스택이 터지는 문제가 있는데 호출 스택 터지지 않게 피해가는 거 비동기 이벤트 루프 사용해서 처리를 하거든요. 그걸 이제 그 지뢰찾기를 만들면서 해볼 거예요. 어쨌든 이거 parse int에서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고 색을 좀 더 추가를 해줘야겠죠. 저희 최대 10개면 색을 좀 더 추가를 해줍시다. 색을, 여기 색을 좀 더 추가를 해줬고요. 색 좀 더 추가해줬고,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 그냥 colors, concat, colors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최대 10개 준비했는데 사용자가 12개만 원한다 하면 6개만 잘라서 써야겠죠. 12개 원한다는 거는 색깔 6개죠. 2개씩 짝이니까 12개 카드 원한다 하면 색은 6개 쓰는 거예요. 반절. 반절 쓰는 거예요. 반절. 한 줄씩 다 이해를 하고 넘어가세요. 사용자가 카드 10개를 원한다. 그러면 색 5개 쓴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잘라서 concat. 그래서 이 부분도 수정이 됐습니다. 최대 10개. 이게 20개랑 최대 20개랑 정말 천지 차이예요. 진짜 딱 20개인 거랑 20개 이하인 거랑 천지 차이라는 거. 항상 프로그래밍에서 요런 거 한 줄 한 줄 다 생각을 하고 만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 재는 거는 좀 간단하죠. let start time하고 그 다음에 let end time.
Let end time은 끝날 때 12개 다 했을 때 해서 축하합니다. 미래 시간에서 현재 시간 빼기 초 걸렸습니다. 그리고 밀리초 단위니까 1000으로 나누기. 이 start time 왜 금색이지? Start time. 아, start game 쳤구나. 예, 오다. 오, 이게 그 에디터가 진짜 색깔 막 이런 거 정해주잖아요. 제가 여기 실수로 무의식적으로 start game이라 쳤어요. Start time이 아니라 start game으로 쳤는데 이 오타를 어떻게 깨달았냐면 이거 여기 살짝 그 올리브색 같은 거? 올리브색 같은 거 원래 함수거든요. 함수의 고유한 색깔인데 이거 그냥 제가 분명 일반 변수를 썼는데 함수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그쵸? 올리브색이잖아요. 그걸 보고 제가 아, 이게 start game이 아니라 start time이지. 그거를 깨달았어요. 그러죠. 그래서 각각의 색깔이 의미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숫자, 이런 붉은 거는 문자열, method나 함수는 이런 색들. 그래서 에디터 색깔도 좀 눈에 잘 구별되게 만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같은 변수더라도 색이 다르죠. 요거 이렇게 살짝 연한 애들은 지금 현재 scope에 있는 변수예요. 현재 이 여기 안에서 선언된 변수고 이렇게 진한 변수들은 바깥쪽에서 선언된 변수들, 이런 것까지 색으로 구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힌트 얻으면 좋습니다. 이런 분홍색은 특수한 문들, if문, return문 이런 것들. 여기도 function 이런 것들 색이 다 다르죠. 그래서 에디터가 알록달록한 이유가 있어요. 각각의 색마다 정해진 역할이 있어서 그 역할에서 벗어날 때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됐나? 근데 혹시나 버그는 항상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못했을 수도 있어요. 완벽하게 못 만들었을 수도 있고. 아, 이거 어렵다. Debugger 제가 넣었다. Debugger 지워주시고 debugger는 디버깅 할 때만 넣으시고 그 외에는 지워주세요. 안 그러면 사용자 컴퓨터가 멈춰버리니까, 브라우저가 멈춰버리니까. 8, 8개 해서 축하합니다. 난초 걸렸습니다. 이건 뭔가 에러가 있는 거죠? 난초 걸렸습니다. 아, start time을 안 넣어줬다. Start time이 여기 비어있고, 예, start time에다가 뭔가 값을 안 넣어줬죠? Start time은 여기서부터 재면 될 것 같아요. 예, 카드 감추기 시작합니다. 카드 이렇게 한번 쫘르륵 보여주고 다 외웠지? 뒤집는다 할 때부터 start time은 new date 이렇게. 그래서 다시 8개 한번 해보면, 항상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지 말고 제대로 되나 봐야 돼요. 그리고 버그 찾을 때는 천재 해커처럼 생각하고 찾아라. 3.857초 걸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 중에는 진짜 광클하면서 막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버그 찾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건 지금 단순한 게임이라서 그렇지, 실제 여러분 웹사이트 같은 거 만들었을 때 막 광클하면서 자꾸 막 그 사이트 고장낼라는 사람이 꼭 있어요. 그런 사람들로부터 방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마치 그 미친 사람처럼 미친 짓을 해야 돼요. 자기 작품 가지고. 그래야지만 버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오늘 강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